자, 집합 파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기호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 이렇게 물어볼 때는 만약에 원소라고 해야 되겠죠? 이거는 부분 집합일 거고, 얘도 부분 집합, 얘도 부분 집합. 어, 이렇게 집합 기호 안에 넣어주면 그때 우리가 이제 부분 집합이라고 하는 거고요. 숫자만 잘라서 넣으면 그때 원소라 하는 거죠. 그다음에 F의 약수, 부분 집합은 얘가 지금 일, 삼, 구가 있는데요. 부분 집합은 다 써야 되나요? <laughs> 하나씩 넣은 거 일, 삼, 일, 구, 삼, 구, 일, 삼, 구 총 여덟 개 있죠? 진부분 집합은 여기서 하나 빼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자기 자신에 해당하는 일, 삼, 구 하나 빼주면 그게 진부분 집합 개수가 되고요. A교 B가 삼, 오, 칠 되어 있는데 우리 B도 삼, 오, 칠을 갖고 있어야 되고 합한 게 지금 일, 이, 삼, 오, 칠, 구라고 하는 거는 지금 얘가 이, 삼, 이밖에 없거든요. 그럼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 일, 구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일, 이, 삼, 오, 칠, 구 될 거니까 우리 B 같은 경우는 일, 삼, 오, 칠, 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어, 역시나 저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걸 상당히 선호하는 편이라서요. 이거는 제가 순수 A라고 하죠. 왜냐면 색칠 공부, 자, B 여집합과 이 A가 겹치는 곳 바로 순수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가 될 거예요. 다음 이어서 오 번 보겠습니다. 어, X, Y, X는 여기 A의 원소고 Y는 B의 원소 돼 있는데 더한 걸 써달라고 했죠? 써볼까요? 뭐 더해보면 이가 있고 일 플러스 A, 삼, 이 플러스 A, 사, 삼 플러스 A, 음, 오, 사 플러스 A인데 여기서 하는 말이 여섯 개가 된다 했거든요. 근데 일단은 X에 일단 이, 삼, 사, 오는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두 개를 더 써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일 플러스 A, 이 플러스 A, 삼 플러스 사 플러스 A 중에서 중복이 두 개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지금 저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아마도 어, 일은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일 되면 A가 만약 일 되면은 이게 이, 삼, 사, 오가 돼가지고 안 될 것 같고요. 아마도 삼이겠죠. 어, 왜냐면 뒤에 거 두 개부터 자연수 A라고 해서 A가 삼이 되면 A가 사가 되고 오가 되고 육, 칠 돼가지고 사, 오는 중복되고 여기 육, 칠을 써놓을 수 있을 겁니다. 답은 A가 삼이 될 거예요. 그 다음 이어서 어, A랑 일, 삼, 오 겹치는 게 없다. 그러니까 저거의 부분집합인데 일, 삼, 오는 빼고 나머지 들어갈래 말래니까 이의 이 승. 그래서 모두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은 이, 그리고 사, 이, 사가 될 거예요. 자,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 B랑 X랑 교집합하면 B가 된다는 말은 X가 B를 포함한다는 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 합 B가 뭐냐면 어, 일, 이, 삼, 사, 오, 육입니다. 근데 이거는 또 A 합이 된다는 말은 또 X는 바로 A 합 B에 포함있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에 포함되고 B를 포함하려면 어, 우리 X 같은 경우는 삼, 사, 오, 육을 넣어놓고 일, 이는 들어갈래 말래. 그래서 총 이의 제곱 네 개가 됩니다. 그쵸? 어, B가 A를 포함하고 A, B가 같지 않을 때 그러면은 B 여집합이랑 어, 아니죠. A 여집합이 더 커요. 그쵸? 그 다음에 B 빼기 A는 공집합 아니죠. B 안에 A가 포함됐으니까 A 빼기 B가 공집합이죠. A 교 B는 A다. 이게 맞고 A 합 B는 A다. 그쵸? 그 다음 이어서 구 번 보겠습니다. 개수 나와 있는데요. 자, A 합 B가 스물세 개인데 이게 열 개, 열일곱 개래요. 그러면 여기 두 개 더하면 스물일곱 개. 이것을 스물세 개 빼주면 네 개가 바로 겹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순수 A, 이게 순수 A죠? 순수 A 여섯 개, 순수 B는 열세 개. 답은 열아홉 개가 되고요. 자, 뭐뭐의 배수되어 있는데 삼의 배수가 육의 배수보다 크냐? 당연하죠. 육의 배수는 더 작은 범위에 해당하죠. 그쵸? 그 다음에 사의 배수랑 육의 배수의 교집합을 구하면 십이의 배수냐? 사의 배수랑 육의 배수, 그러니까 모르겠으면 이런 것들 다 써보시면 됩니다. 그냥 써볼까요? 사의 배수 뭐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십팔 쭉 갈 거고 육, 십이, 십팔, 뭐 이십사, 삼십 갈 건데 둘의 공통점에 해당하는 거 한번 동그라미 쳐볼까요? 뭐가 있죠? 저 뭐 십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십사가 있고요. 겹치는 거 뭐다? 그죠? 십이의 배수 맞죠? 그 다음에 사의 배수랑 육의 배수 합치면 합쳐서 사, 삼의 배수랑 교집합 구하면 십이 배수죠. 사실 이런 것들 분배 법칙이라는 걸 한번 써줄 수가 있긴 하거든요. 어떻게 해주냐면은 뭐 자, 이게 지금 아까에 따르면 이게 십이의 배수였, 아니, 아니, 삼의 배수랑 육의 배수의 교, 공, 교집합은 육의 배수죠. 삼 배와 십이 배수는 십이 배수고, 그럼 십이 배수랑 육의 배수를 합해주면 그게 십이 배수냐? 이게 합집합이거든요. 지금 교집합이 아니라는 거.
그렇게 되면 어, 거짓말인 거죠. 이 둘을 합치면은 시, 어, 십이 배수가 아니라 육의 배수가 돼야 되는 게 맞죠. 그러니까 땡. 답은 그래서 기역, 니은이 되겠죠. 이어서 원소의 합을 에스엑스라 하겠다. 에스에이랑 에스비. 합이 같다는 거잖아요. 합이. 어, 에스에이랑 에스비 같다. 그리고 뭐 약간 그려볼까요? 저는 항상 그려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안에 삼, 오가 있고 바깥에 일, 사, 칠이 있고요. 삼, 오 썼고 일, 사, 칠 썼고 남은 게 지금 이랑 육이랑 팔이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합이 같다고 돼 있거든. 그 합이 같으려면 이, 육이랑 팔을 배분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근데 지금 엔에이가 더 많다고 했으니까 A에다가 이, 육을 쓰고 팔을 써주면 합이 지금 어떻게 된다? 다 동일하고요. 개수는 A가 더 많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B집합은 삼, 오, 팔이라고 말하시면 되겠죠. 자, 부분집합 개수. 자, X가 A 포 삼십육이다. 그죠? 이거 뭐 자연수니까 A는 뭐 일, 삼십육, 이, 십팔, 삼십이, 사, 구인데 이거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지금 사가 포함되면 구가 포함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육, 그쵸? 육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 거냐면 이게 세트로 된다 보시면 돼요. 일은 삼십육이랑 같이 세트로 가고 이렇게 세트로 한 덩어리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가 공집합이 아니랬기 때문에 이의 오 승 빼기 일, 그러니까 서른한 개라고 하셔야 돼요. 이거 원소 하나하나 취급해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A 빼기 B가 지금 공집합이다. 제가 이거 뭐라고 했죠? 그쵸? B가 A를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의미 이해하랬죠. 얘가 지금 엑마이, 엑마삼이 돼서요. X가 이 이상 삼 이하가 되는데요. 얘를 굳이 인수분해 해보시면 엑마이, 엑마 일이 돼서 X는 일보다 크고 A보다 작다. 그럼 이게 지금 B가 A를 포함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지금 이게 A고요. 우리 B가 더 바깥에 있어야 되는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삼보다 일단 A가 크긴 해야 되죠. 근데 같은 거 돼요? 같은 거 안 돼요. 그래서 A가 삼보다 크다가 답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거 그려놓고 일단은 얘보다 A가 더 크다 써놓고 그런 다음에 같은 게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하라 하거든요. 근데 안 되죠. 다음 십사 번 보시면 엔에이가 삼이고 B가 삼분의 X 플러스 A라고 돼 있습니다. 어, 그렇대요. 자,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지금 뭐 삼십이라 돼 있는데 뭐 이런 것들 할 때 뭐 비씨디를 할까요? A 원소를 제가 비씨디를 하겠습니다. 그다음 B 플 C 플 D가 삼십인 거죠. 원소가 삼십이라 했으니까. 어, 그 다음에 지금 우리 B 같은 경우에는 뭐 삼분의 B 플러스 A, 삼분의 C 플러스 A 이렇게 돼요. 근데 겹치는 게 하나 있다는 거죠, 지금. 어. 그럼 이게 원소의 합이 사십일 돼 있는데 이게 삼십이었거든요. 근데 겹치는 게 하나 있다는 뜻은 어, A 합 B 원소의 합을 구하려면 A에다가 B 더하고 A교비를 한번 빼줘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칠이니까 원래 게 사십팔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삼십이었죠. 그럼 이게 합이 얼마다? 아, 이게 십팔이다 뜻이죠. 그럼 이거를 다 더해보면은 삼분의 B뿔 C뿔 D하고 더하기 삼에이 한 개, 아, 십팔이다. 근데 이게 삼십이었죠? 그러니까 십 플러스 A가 십팔이니까 A가 얼마 되죠? 아, A는 바로 팔이 됩니다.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U가 이십. 저는 항상 그림을 그리라고 해요. 이렇게 이십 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딜까요? 자, 한번 그림 그려서 확인해 보시면 A 여집합이 이건데 얘랑 B를 합쳐주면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랑 A가 겹치는 게 원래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A교비죠. 정확히는 이게, 이게 A교비인데 A교비가 공집합이란 말은 둘이 안 겹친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수 A. 제가 A 빼기 B가 십, 여기 순수 A가 십이면 결국 여기는 뭐 십이 되거나, 그러니까 다 합한 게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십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깥에 뭐 여기 한 개 써줄수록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최대값을 구하랬으니까 바깥에 영인 경우가 제일 최대값이 돼서 엠비는 결국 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